포기할 정도는 아니었는데. 자, 경기 삼 세트 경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열한 시에 위치한 주황색 프로토스 팀채소 저그 선수입니다. 이에 맞선 다섯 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하이퍼원 혼모노 선수입니다. 음... 일단 전판 같은 경우에는 이게 본인이 조금만 더 막판에도 침착했으면 됐거든요. 그리고 포기할 게임이 아니었는데 그냥 포기를 했어요. 인구수가 이십 정도 차이가 나긴 했지만 분열기라든가 거신이 아직 그래도 있었기 때문에 포기할 경기였는가는 저는 조금 의문이 드네요. 그리고 미네랄이 많았기 때문에 확장을 계속 늘려갔으면 괜찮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일단은 너무 정신이 없던 난전을 걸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좀 많이 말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일단은 정찰 보내주고 있고요. 관문 지어주고 있는 모습이고, 어, 어, 정찰 잘 봤죠? <clears throat> 한번 잡겠다라는 생각이었는데, 자, 이러면서 이제 빼주죠. 자, 일단은 이거 뭐 나온지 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오, 일단은 해병이에요. 일단은 해병이란 거를 확인하는 것 자체는 나 기분 뭐 나쁠 건 없죠. 예. 반응로까지. 일단은 해병 반응로입니다. 해병 반응로. 일단 시간 증폭은 좀 아끼고 있습니다. 시간 증폭을 일단은 사도가 막 적극적으로 지금 선해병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빠른 견제를 막을 생각을 좀 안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음. 보호막 충전소 지어지고 있고요. 음. 추적자까지 뽑힙니다.
이거 앞마당 들어갈 필요 없거든요. <clears throat> 어차피 안 될 거고, 예, 그냥 여기로 빠져서 일꾼 좀 툭툭 치다가 그냥 빠져도 괜찮았는데 일단 그러진 않았습니다. 일단은. 네. 뭐 그렇게 하면 사실은 혼모노님 수준의 해병 컨트롤과 일꾼 컨이면 뭐 잡힐 수도 있고요. 예. 나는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뒤로 빠집니다. 어우, 뒤 뺄 뻔했죠? 자, 이러면서 또다시 화-, 또다시 황혼의 이번엔 전멸 추적자 빌드 가지고 있고, 이러면서 오, 이번에는 메카닉을 가주려고 하고 있는데, 어, 네, 그쵸, 취소. <clears throat> 근데 메카닉인데 토스는 빠른 트리플이란 말이죠. 그러면은 저그 선수가 꽤 나쁘지 않습니다. 꽤 괜찮아요. 어, 이거 걔가 반응속도 꽤 괜찮아요, 이거. 오, 반응속도 괜찮고 나쁘지 않아요 지금. 그러면서 사이클론, 어, 이거 자기장 가속기 업그레이드 해놓고 <clears throat> 전차 찍어주고 있습니다. 오, 일단 들어왔어요, 이거는. 이거 그냥 한 마리 잡아도 그냥 개이득이긴 하거든요, 솔직히. 네, 오, 하나 잡았고요. 오, 묘합니다. 자, 이러면서 정찰 확인, 확인하죠. 트리플의 삼 군수 공장 이란 거 확인했습니다. <coughs> 근데 이럼에도 돌진업을 계속 하네요. <clears throat> 음, 군수공장 오, 오 패까지 확인해서 오 패까지. 이러면 시간 증폭을 싹 다 연결체 다 써줘야 됩니다. 싹 다 연결체 다 써주고, 그 다음에 이러면 판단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상대방을 초반에 관문병력, 관문병력으로 그냥 못 나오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아예 그냥 끝내버린다 식으로 못 나오게 한 다음에 나는 막 멀티 쭉쭉쭉쭉 늘려나가면서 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은 뭐 끝내거나 아니면 하거나 이런 방법이 있고, 왜냐면 메카닉은 초반이 꽤나 취약하기 때문에. 근데 뭐 지금 각으로 봐서는 초반이 취약할 것 같진 않지만 초반이 좀 취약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대-, 지금 염사 위주의 메카닉이 아니라 전차 위주의 메카닉이거든요. 그러니까 전차를 세 개를 먼저 찍고 나서 염사를 찍는 거란 말이죠. 그렇다면은 점추를 빨리 갔을 때 염사 싸움에서 무조건 이긴다라는 얘기입니다. 분열기 이러면서 우주관문까지 가지고 있는 모습이죠. 근데 이게 우주관문이 뭐랄까요? 갈 거면 처음부터 이게 가가지고 뭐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은 글쎄요. 이게 막 그렇게 엄청 좋다라고 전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왜냐면은 <clears throat> 전 만약에 우주관문의 유닛이 어정쩡하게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사이클론한테 먹힙니다. 에, 지금 자기장 가속기가 옛날 버그 그것보단 좀 없어졌다고 해도 그래도 약하진 않거든요. 그렇게까지. 소수 메카닉 병력의 입장에서는 뭐 그렇게 약한 편이 아니라서. 그리고 일단 좀 특이한 점이 확장 여기 먹었습니다. 그렇다는 말은 여기 있는 확장을 빨리 파고 어차피 여기, 어차피 여기다 확장 짓는 거는 깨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여기 확장 그 다음에 먹어서 자원 수급량 자체를 뭐 많이 안 줄여놓겠다 뭐 이런 생각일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염차, 들어, 염차 들어갑니다. 이거 심시티 못 해준 거는 진짜 큰 실수예요. 예. 아, 좋아요. 어, 좋아요. 이런 거. <clears throat> 음. 생각보다 피해 많이 안 받습니다. 일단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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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추적자, 정면 추적자. 자, 근데 지금 병력이 진출하는 걸 확인했거든요? 근데 병력을 안 찍어주고 있어요? 네, 지금 분열기만 지금 엄청나게 찍어주고 있습니다. 오, 근데 제가 이거 봐줘야죠. 그쵸? 이거는 큰 실책이에요. 이거는 큰 실책이에요. 네, 어, 이거 분열기 또 날라가요? 네. 그리고 지금 병력이 여기까지 진출하는 걸 허용해버렸기 때문에 이거, 이거 굉장히 위기입니다. 오, 근데 이거 분열기? 오, 분열기 상당히 잘해줬고요. <clears throat> 어, 이거 근데 너무 큰 실책인 것 같은데요. 이거 너무 병력이 오는데, 네, 그쵸. 아, 이거는 병력이 앞에까지 왔는데 왜 병력을 안 찍고 있었나요?